통합콜 배차 어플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플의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실행해서 우측 상단 검색 버튼을 터치 후 통합콜을 입력하고 더보기를 선택한 후 통합콜을 터치하여 설치, 동의하면 자동 설치됩니다. 설치 후 메뉴에서 환경 설정을 터치하여 앱 자동 업데이트를 선택한 후 항상 자동 업데이트를 체크하고 뒤로 가기를 터치하여 열기를 클릭하면 어플이 실행됩니다. 실행 후 회원가입을 터치해 약관 동의를 체크한 후 아이디, 비밀번호, 차량정보, 은행정보 등을 입력하고 회원가입을 터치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통합콜 메인에서 우측 하단의 로그인을 선택한 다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반드시 자동 로그인을 설정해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먼저 My Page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합콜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My Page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공지사항을 터치하면 통합콜 안내사항이나 기타, 프로그램 업데이트 등의 내용이 표시됩니다. 두 번째 보여지는 설정을 터치하면 통합콜 사용에 적용시킬 사항 등이 나타납니다. 상단에 보이는 내비게이션 선택해 사용하면 배차 체결 시 상차지 주소로 연동되어 내비가 작동되는 시스템으로 월 2,000원의 부가요금이 충전금에서 공제됩니다. 사용하지 않을 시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됩니다. 알람, 차량, 시간은 자신에게 맞게 설정해 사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 주선사 정보를 터치하면 자신이 속해 있는 정보가 표시됩니다. 네 번째 사항은 자신의 회원번호가 밑에 숫자로 보여지는데 회원번호는 주선사에서 직권 배차 시 이름에 회원번호로 사용하여 배차합니다. 회원번호는 항상 숙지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사항은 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으로 차주가 어플로 발행한 계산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합콜 메인에서 화물 정보를 터치하면 실시간 화물 정보들이 나타나고 원하는 화물 정보를 선택하면 상세한 정보가 표시됩니다. 체결을 하면 상차지에 대한 주소와 연락처, 도착지를 확인 후 운행하면 됩니다. 배차한 주선사에 대한 정보는 주선사 옆의 정보 선택하면 주선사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선사 번호를 선택하면 주선사 또는 배차 담당자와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배차 체결을 취소할 경우 상세 정보 하단에 취소 버튼을 터치하면 주선사에 연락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취소는 반드시 전화 통화 취소만 가능합니다. 상세 정보에서 상차지 주소를 선택하면 올레 내비게이션으로 연동됩니다. 올레 내비는 옵션 사항으로 설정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완료된 내역은 운행 내역을 선택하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운행한 개별 내역을 터치하면 상세 화면으로 넘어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작 날짜와 끝 날짜를 지정하면 정해진 날짜에 전체 운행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 내용을 신용 및 현금으로 조회하려면 신현 버튼을 터치하여 신용 또는 현금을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발행 방법은 운행 내역 목록창에서 발행할 운행 금액을 각각 선택 후 하단에 계산서 발행을 선택하면 선택한 운행 금액이 합계로 세금계산서 발행창이 열립니다. 팩스 번호를 정확하게 확인 후 발행을 터치하면 세금계산서가 주선사의 팩스와 차주의 팩스로 전송됩니다. 동일한 주선사의 여러 건의 세금계산서도 합산하여 발행되고 다른 주선사를 선택하면 동시에 따로 발행됩니다. 운행 내역 목록창에서 금액을 선택하지 않고 하단의 계산서 발행을 터치하면 빈 세금계산서 양식이 나타나는데 원하는 계산서 발행 정보를 입력 후 발행도 가능합니다. 세금계산서 발행 정보는 마이페이지에서 발행 내역을 선택하면 과거 발행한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충전금 관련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합콜 메인페이지에서 충전 정보를 선택하면 가입 시 발급받은 개인 가상계좌가 상단에 표시됩니다. 충전금 송금은 부여받은 가상계좌로 송금을 해야 하며 충전금이 없으면 화물 체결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충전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당일 신용 체결한 운송건은 하차일 기준으로 익일 출금 가능하고 충전금 목록을 선택 시 충전금 이동에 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금을 원하실 때는 하단에 금액을 입력 후 이체 요청을 선택하면 익일 회원의 실계좌에 입금됩니다. 건당 송금 수수료 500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모두 출금 요청할 수 있습니다. 회원정보의 변경은 메인에서 로그아웃을 선택하고 회원정보 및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설명한 내용은 좌측 상단에 홈 버튼을 터치하면 어느 메뉴 위치에 있어도 메인 화면으로 이동되고 우측 상단에 공차를 터치하면 마찬가지로 어느 화면에서도 화물 정보로 이동됩니다. 구글 아이디가 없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통합콜 공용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